질문하신 게 그 한지에 관한 영화인 줄 알았는데 세 사람, 세 명의 인물을 어떻게 감독님께서 착안하셨나 이게 질문이셨는데요. 그 질문은 감독님께 드린 질문이고 대답이 충분히 됐다라고 보여지고, 다만 이제 연기한 사람으로서 이런 건 있지 않겠나 생각이 들으니까 이 영화의 그 한지는 굉장히 중요한 강력한 어, 비중을 차지합니다만 그것은 단지 어째까지나 소재일 뿐이고 결국은 한지에 얽힌 사람들의 이야기가 어, 감독님이 말씀하시고 싶은 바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어, 착안, 이 한지 속에 새 인물이 착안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글쎄, 뭐 우리가 우리 영화가 한지복원에 관한 영화지만 처음 감독님이 작품에 대한 말씀을 하실 때는 아, 저는 사실 한지 하면은 그 편지봉투나 편지지 정도로 생각을 했고요. 그 일반 시골에 가면은 이렇게 문풍지에 바르는 창호지 정도. 그러니까 한지에 대해서 전혀 상식이 없었습니다. 영화를 하기 전에는. 근데 감독님이 쭉 작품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는데 새 인물에 대한 감정선이 저는 굉장히 제 가슴 깊이 왔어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이 영화를 결정을 했고요. 그리고 영화를 찍는 과정에서 정말로 한지에 무지했던 제가 실제로 한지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영화를 처음 하자고 말씀하셨을 때부터 계속 만날 때마다 자료를 이만큼씩 주시는 거예요. 한지에 대한 자료를. 그래서 나도 처음에는 그게 참 읽기도 어렵고 제가 이해하기도 힘든 그런 부분이 많았었지만 영화를 끝날 때쯤에는 전 스태프 배우들이 한지에 대한 애정과 정말로 거기에 빠져들 수밖에 없었어요. 그 한지의 세계, 그 아름다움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영화를 보고 일반 관객들도 어, 물론 드라마도 굉장히 재밌지만 그런 아름다움을 좀 같이 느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저는 어, 이번 작품을 아, 강수연 선배님이 예, 감사히 저를 추천해 주셔서 제가 참여하게 됐고요. 아, 기존에 제가 좀 발랄하고 명랑한 이미지가 강했었는데 과감하게 이렇게 어, 한지의 상징인 효경 역할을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영광입니다. 그리고 오늘 영화를 봤는데요. 어, 제 실물보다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아, 예, 그래서 아주 이쁘게 담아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저도 한지에 대해서는 전혀 몰랐어요. 그냥 창호지 정도 알고 있었는데 이번 영화를 통해서 한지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고 또 그 노엽개라는 그, 그 작품을 만들어 보기도 했는데 어, 정말 단시간 안에 만들 수 없고요. 한 땀 한 땀 정성을 들여서 오랜 시간 동안 마음을 다스리면서 정성을 들여야 완성할 수 있는 작품이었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저 또한 한지에 같이 젖어들 수 있었고, 어, 그래서 더, 어, 영화가 소중하고 배움의 장이었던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임권택 감독님은 저희들이 인간난로다 이렇게 불렀어요. 가장 먼저 나오셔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 다 챙겨주시고요. 그 따뜻한 보살핌 속에서, 어, 영화 잘 찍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 박중훈 선배님은 뭐 비가 온다든지 뭐 쉬는 날 있으면 축구 경기도 열어주시고 또 회식도 많이 열어주시고, 그리고 가장 놀라운 것은 많은 영화 어르신들이 오셔서 회식의 장을 열어주셨는데 이렇게 회식이 많은 영화 현장은 처음 봅니다. 낮에는 배움의 장이었고요. 저녁은 또 수연이 언니랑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면서 담소를 나눌 수 있는, 근데 항상 제가 이렇게 좋은 현장을 바랄 수는 없는 것 같고요. 여기서 많은 걸 제가 받았으니 다음부터는 저도 후배님들 좀 잘 챙겨드리고 밥도 많이 사주고 주변을 좀 둘러볼 수 있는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박중훈 씨하고는 예전에 이십사 년 전이 맞나요?
예. 팔십칠 년, 예,
이십삼 년 전에 미마철수의 청춘 스케치를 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도화라는 작품을 또 한 작품 했고요.
예. 아,
그리고 늘 이렇게 현장에서는 없었지만, 같은 작품 안에서는 없었지만 항상 뭐 친하게 지내는 친구 또 동료였고, 한 작품 속에서 한 건 이번이 세 번째 영화예요.
네. 세 번째 영화죠.
굉장히 오랜만이죠. 어, 너무나 편했죠.
네, 어, 어,
그러니까 항상 뭐, 뭐, 항상 굉장히 재밌는 친구고 절친이고 좋은 동료고 이렇게 지내다가 현장에서 보면서 이렇게 좀 어색하고 불편한 게 전혀 없었어요. 굉장히 편안하게 연기를 했고요. 마치 감독님 역시 저는 뭐 아주 아기 때부터 정말로 뵀기 때문에 이십 년 넘게 뵀기 때문에 정말 한 가족 같았어요, 저희는.
음,
네. 아버지 같고 친구 같고 뭐 정말 동료로서 이렇게 정말 기쁜 마음으로 했습니다.
예.
감독님께서 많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어, 어떤 그 사랑에 관한 마음, 그것에 대해서 집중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소외되는 마음, 항상 집에 갇혀 있어야 되고, 어, 남편이 곁에 있긴 하지만, 어, 가까이 할 수는 없고, 그런 소외되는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에 좀 중점을 많이 두면서 연기했습니다.